쉬워.
자, 여러분 볼까요?
네.
그럼 여러분 이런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자, 각이 굉장히 복잡하게 나와 있네요.
네.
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? 내 말 잘 들어.
네.
X를 구하랬어, Y를 구하랬어?
X 더하기 Y.
네, 여러분 X가 따로 Y가 따로 이렇게 중요한 게 아니야.
네.
한꺼번에 얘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.
네.
근데 여러분 X를 보니까 여기에만 있고 여기만 있지.
네.
둘을 뭐 할까? 그냥 더해보자.
네.
더하면 얼마입니까? X 더하기 Y에 더하기 20도가 되겠다는 겁니다.
네.
여러분 수학에서는 쓸모없는 거 좋아 안 좋아? 수학 문제의 특징이 있습니다. 절대 쓸모없는 거 없어요. 전부 다 활용하면 답이 나온다는 겁니다. 여러분 자세히 보세요. 봐봐. 쌤이 이걸 직선을 이렇게 그어볼게.
네.
이걸 그어볼게.
네.
이 빨간 직선에 대해서 얘와 얘는 무슨 각이야? 맞꼭지각이라는 겁니다. 이런 잡다한 거 안 보여야 돼. 이거 보지 마. 알았지? 다시 한번 보자.
네.
직선 긋고 직선 그었지? 얘 무슨 각? 맞꼭지각이야. 맞아 안 맞아? 그럼 여러분 얘 더한 게 얼마야?
네. 135.
135도란 얘기죠.
쉽네.
빼면 얼마입니까? 115도가 나오겠다. 이해 갔죠?